오케이 오케이.
눔바니로 떠납니다.
아, 드디어 말하시네. 내가 찡찡거릴 때는 한마디도 안 하시더니 화가 나네요.
아, 나 귀 수술 받아가지고 이어폰 헤드셋 쓰면 안 돼.
갑자기. 죄송.
어.
<laughs> 바로.
그래가지고 안 쓰고 있었던 거야. 근데 하도
아, 죄송해요.
아.
찡찡거려가지고 하도 찡찡거려가지고 얘, 얘 처음 쓰는데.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아, 안 말해도 돼요. 아, 내가 쓰레기 됐잖아.
조심하세요.
그,
조심하세요.
아 재밌었어.
이야, 수술 받은 사람을, 수술 받은 사람을 막 헤드셋을 쓰게 만들었어, 결국?
이거 최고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할 말이 없네요.
아, 개웃기네.
<laughs>
그러하다. <laughs>
그러했던 거임.
어쨌든,
아, 배고파.
어쨌든 오늘 밤샐 생각하고
그 배고프면은 오므라이스. 오므라이스 어떤?
오므라이스. 오, 살찜. 말 안 됨.
오므라이스 골드 어떠다?
오므라이스. 오므라이스. 오므라이스.
실버랑 골드 있는데 어떤 거?
와.
먹고.
전투는 계속됩니다.
오케이.
개뜬금 위도우.
아, 나 어떡해.
오. 아
어,
너무 착해.
메이다 메이.
<laughs> 너무 착해.
나이스.
위도우 컷.
자, 이게 이게 다이아.
나 힐 좀.
오, 다이아예요?
다이아?
끝나지 않았어요.
아, 아!
에?
아파.
시간 삼십 분.
다이아예요?
나 힐 좀.
메르시필.
아니, 힐 좀 달라니까 아무도 안 주네.
아.
<laughs>
원일인데. 원일인데 뭘 달라는 거지?
원일입니다.
오. 바로 깨우는 센스.
어, 야 근데 쟤들 그거 나왔네.
딜금이야.
저거 솜 솜브라.
지금 하는 같다.
와, 일키금.
아,
와, 흑이 <laughs>
한혜진님 오셨네. 님들 일 킬금이 맞아?
맞음.
나 딜금인데.
너 나한테 잘못 걸렸어.
위도우군.
기다려 기다려 따드림.
나 해킹. 나 필, 힐 좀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허, 앵컹스.
공격받고 있어요.
와,
오케이.
이게 다이아.
오.
다이아?
너무 잘하잖아.
아니 나는 갑자기 막 계급 상승을 자기들 마음대로 하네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 아무도 내게서 숨지.
위도우 헤드? 위도우 헤드? 아이씨, 메르시 같네.
와, 이걸 맞춘다고? 대단한데? 아, 킬캠 한번 봐야겠다.
아니 난 왜 쓰러져?
왜 쓰러지냐고 물으면 힘들어서 쓰러지네.
라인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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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주먹 한 대만.
이걸 왜 쓰러져? 진짜 블리자드 이 거지 같은 놈들 판정 꼬라지 봐.
힘들었어.
일단 위도우 설정리.
어, 예?
이대로 갈 수.
아니, 죽는다.
당신의 마녀가 도착. 장난 좀 쳐볼까?
오케이.
굿.
와, 끝까지 불타.
나 힐 좀.
치유의 물결 가동.
개 잘해.
발할라를 향하여.
어, 미친. 안 한대.
와.
오! 우와! 오, 개쩔어.
오,
와, 방금 뭐야? 와, 개쩐다.
개프로.
부착, 부착까지 했어.
와, 개쩌노.
와서 죽어주길래, 각을. <laughs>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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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도우가 더 잘함.
<laughs> 어이가 없네.
쩐다. 가라.
내게서 숨지.
언니, 언니,
아위.
아위.
어,
언니 아까 내 거 봤어?
한조 나와라.
언니?
어?
올라온다, 올라온다.
오, 세븐.
언니! 봤어?
뭘?
이번 주 일요일 날?
아, 이, 이번 주?
응. 언니 올 수 있...
어, 어. 알겠어.
아, 그래? 내가 진짜 이번 주 일요일 날 오면 <laughs> 치킨 사준데도 가잖아.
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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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. 좋다.
누가 치킨 샀는데?
손 오빠가.
지하 사람.
와, 피하는 거 봐.
아니 난 또 왜 넘어지는데?
이게 다이아.
어, 죽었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니 저 개구리 돌았나.
아, 같이 죽었. 야미!
내 시종은
<laughs> 저 다 오래 바로.
이건 계획이 없었는데. 반갑군요.
와, 개멋져.
다들 뭐 하는 거야? 화물 옮겨야 할 거 아니야.
라미레스.
내가 위도 살.
뭐야?
나 둔피 할라 했는데.
아, 말씀.
와, 잘 쏘네, 맥크리.
어?
발할라를 향하여.
저걸, 저걸 죽이네. 아무 데리고 왔다고 해도 참.
나이스. 오케이.
못 밀 것 같은데?
오리사 나왔다. 오리사 나왔다.
아, 사 분이나 남았네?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아, 저 개피인데 맥크리 개피.
아, 힐 받았어, 힐 받았어. 아,
아, 히팩.
어? 메르시 뭐야?
위위위위. 마수 이런 마수 이런. 아, 힐 주라. 아이, 힐.
내가 있어서 하플이야. 하플.
똥똥.
풀. 어, 아, 또. 아, 이번에 좋아, 노래. 인가.
와, 잘 뛰었다. 인정? 인정.
아, 불러줬더니 왜 떠나는데.
안 돼!
아니, 저기 안 맞는다고?
<laughs> 노래 불러달래서 불러줘. <laughs> 지금 언니, 저 언니 개 나쁘네, 진짜.
지금 우리 육 인 아니야? 육 인인데 이모티콘님이 또 초대받았는데?
응. 응? 아, 아 나갔어.
뭐, 이별?
한 명.
혜진님도 왔다.
알긴 아는데. 나 지금 목소리 나갔는데.
안 돼! 와, 나한테 힐 다, 나한테 궁 다 쓰네, 이거. 씨.
과연 당신한테만 쓴 걸까?
나이스, 나이스.
헐, 마이, 헐.
세 개 다 빠졌어. 세 개 다 빠졌어.
아이, 저
겐지 라인, 겐지 라인. 석양까지 빠진 것 같은데. 석양은 모르겠다.
이건 계획에 없었는데.
와, 개잘해.
발할라를 향하여.
이런 건 위로 살짝 올라가 주는 건데. 오, 씨.
와, 두피 개잘해.
오, 씨. 마물 밀어.
저 겐지 개피인데 어디로 도망갔지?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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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
아이고.
다이조부.
트레 진짜 오랜만이네. <laughs>
둠피 개잘해. 와, 어.
와우.
트레, 좋아!
오. 오, 에임 스무스해.
오.
스무스해.
요!
어딜 가?
아이.
어디가 못 가.
마스러.
안돼.
<laughs>
어디,
어딜 가?
아, 아, 나도 잘 가.
어디, 어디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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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호행.